안녕하세요. 기부스 볼링입니다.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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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기부스 볼링입니다.
못 맞췄지롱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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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네. 첫 프레임부터 대형 사고를 쳤군요. 보통 이런 게임은 멘탈이 나가버리죠. 하지만 중요한 것은? 그렇죠. 바로 꺾이지 않는 마음입니다. 마음을 가다듬고 다시 정성껏 투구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아, 하지만 처음부터 칠 텐이라뇨. 볼링장 이름값. 원래 운에 맡기고 마구잡이로 던지는 주제에 요즘은 뭔가 루틴 같은 것도 생겼는데요. 이 공을 그립하고 나서 손에 꽉 차게 조정하느라 자꾸 어프로치에 서서 비비적 비비적 하고 있습니다. 처음 중고로 샀을 때는 인서트가 알맞게 헐거워서 딱 좋았는데 너무 오래 사용해서 그런지 약지 쪽이 닳아서 좀 헐거워졌어요. 어, 그러면 투구 시에 중약지의 밸런스가 한쪽으로 치우쳐지게 되고, 어, 무리하게 투구를 하면은 스핀이 약지에 더 걸리게 돼서 일관성이 종종 빗나가는 현상이 발생합니다. 저거 봐요, 저거. 아무튼 일정한 투구가 힘들어진다는 것이죠. 물론 그냥 느낌적 느낌일 수는 있지만 다음에는 인서트 교체라도 한번 해봐야겠습니다. 아, 그런데 또 인서트 교체를 하면 그동안 익숙했던 느낌이 또 달라지기 때문에 한동안 버벅댈 것 같아 망설여지기도 하네요. 아, 그래서 할 거야 말 거야 어떻게 될 거야. 초보 주제에 뭐 쓸데없는 고민이 많습니다. 어, 인서트를 교체하기 전까지는 어프로치에서 공하고 부비적 부비적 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네. 혼자서 수다를 떠는 사이에 벌써 아홉 개까지 스트라이크를 완성했고요. 자, 열 개. 자, 드디어 마지막 투구군요. 자, 차! 어짱! 좋았어. 네, 꺾이지 않는 마음으로 열한 개 연속 스트라이크해서 만 천 원 적립을 완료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